삼 권 녹음 사의 이 번 우찌무라 간조전집 삼 권 사 부 성서 이 번 녹음입니다. 성서는 일 번, 이 번 두 개 녹음하면 되는 거라서 오늘 여기까지 읽고 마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좀 시간이 늦긴 했는데, 어, 부지런히 해서 마칠 예정입니다. 죄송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성서에 대해서 읽고 있습니다. 성서를 어떻게 보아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좋은 가이드라인이 되어주시는 우찌무라 선생님의 이 깨달음을 읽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녹음, 풀잎 녹음방에서 하는 이 작은 녹음이 조금이라도 작은 나비의, 어, 날갯짓처럼 어떤 한 분의 영혼에, 한 분의 신앙에, 어떤 한 분의 형제나 자매의 그 질문에 대답이 되고 그의 신앙이 바르게 성장하는데, 어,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역할을 한다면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이 땅에 보내신 책임을 제가 살면서 다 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아주 은혜로운 책을 읽게 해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이 책만을 읽을 것이 아니라 아, 성서를 함께 읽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성경을 읽으면서 우찌무라 선생님이 왜 그런 얘기를 하시는지를 더 잘 깨닫게 해주시는 것은 성경 읽기를 병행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하여 주, 주님께서 이렇게 잘 조화롭게 진행하게 해주신 이 은혜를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어, 이 리딩을 듣는 분들이 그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그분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좀 말이 많아지고 <laughs> 기도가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아, 성서 이 번 계속 읽겠습니다. 공평한 비평. 사람이 하나님을 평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이 사람을 평하게 하라. 철학으로 성서를 평하지 말라. 성서로 철학을 평하라. 하나님은 사람보다 높다. 성서는 철학자보다 깊다. 어, 그렇습니다. 성서가 철학자다 인간 따위가 아무리 깊다고 한들 성서의 그 깊이를 알 수가 있을까요? 음. 성서에 의해 하나님의 입장에 설 때 우리는 가장 공평하게 사람과 만물을 평할 수 있다. 천구백팔 년 사월. 성서 인물의 참된 가치. 성서는 무엇이나 다 무오류가 아니다. 홀로 그리스도만이 무오류다. 그리스도 이전에 오류가 있었다. 그리스도 이후에 오류가 있었다. 모세에게 오류가 있었다. 다윗에게 오류가 있었다. 이사야에게 오류가 있었다. 예레미야에게 오류가 있었다. 모든 사사와 모든 예언자에게 오류가 있었다.
또 바울에게 오류가 있었다. 베드로에게 오류가 있었다. 요한에게 오류가 있었다. 야곱에게 오류가 있었다. 모든 사도와 모든 성도에게 오류가 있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오류가 없었다. 우리는 그를 모범으로 삼는다. 그 밖의 성서 인물은 그들이 그리스도를 닮은 그만큼만 그들을 우리의 스승으로 우러러 보면 된다. 그 밖에는 그들을 본받아서는 안 된다. 아, 진짜 맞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천구백팔 년 유월. 신약 성서가 주는 두 큰 진리, 두 가지 큰 진리예요. 신약, 신약 성서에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 진리를 준다. 두 가지 귀중한 진리를 준다. 그 첫째는 이것이다. 곧 하나님은 영이므로 그는 때와 장소의 제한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다. 그는 성전이나 회당 안에만 계시며 예배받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시간에 있어 영원하며 공간에 있어 무한하다는 것, 이것이다. 그 둘째는 이것이다. 곧 우주가 넓다 해도 그 가운데 정의를 대신할 의식이란 없다. 하나님께 용납되려면 할례도 무익하다. 물의 세례도 무익하다. 빵과 포도주의 성찬식도 무익하다. 하나님의 영은 어떠한 예식에 참여했더라도 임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어떠한 외형적 의식을 만들어 이를 사람에게 강요하는 일이 없다. 그의 앞에 귀한 것은 상한 마음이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아 사람을 대신하여 모든 의를 행하게 하신 후로는 사람은 그에게 다가갈 때 어떠한 제도나 어떠한 의식을 거칠 필요가 없다는 것, 이것이다. 이 두 큰 진리가 신약 성서에 의해 우리에게 전해졌다. 우리는 이제 모든 공포를 벗어나 교권, 수칙, 신조 등에 구애받지 말고 자비함을 받고 은혜를 얻어 때를 따라 주시는 도움을 받기 위하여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야 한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천구백팔 년 구월에 쓰셨어요. 성서와 그 밖의 책, 브라우닝은 깊다. 그러나 성서는 이보다 훨씬 깊다. 단테는 크다. 그러나 성서는 이보다 훨씬 크다.
괴테는 장하다. 그러나 성서는 이보다 훨씬 장하다. 거기에 지식은 있으리라. 그러나 성서에는 지식의 원천이 있다. 거기에 자유는 있으리라. 그러나 성서엔 자유의 근본이 있다. 거기에 천재는 있으리라. 그러나 성서에는 하나님과 성령이 계신다. 그가 만일 가지라면 성서는 줄기다. 그가 만일 주해라면 성서는 본문이다. 그는 사람의 책이고 성서는 하나님의 책이다. 인류가 그들을 초월할 때는 올 것이다. 그러나 성서를 초월할 때는 영원히 오지 않을 것이다. 천구백구 년 삼월. 사람과 성서. 성서는 존귀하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은 더욱 존귀하다. 성서는 사람을 위한 것이다. 사람은 성서를 위한 것이 아니다. 사람은 성서를 연구하라. 성서로서 남을 심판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성서가 그를 속박하는 밧줄이 되어서는 안 된다. 천구백구 년 오월에 쓰셨어요. 성서의 이해. 성서는 이해하는 책이 아니다. 하나님이 이해시켜 주시는 책이다. 아, 조금 이해하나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해시켜 주시는 책이어서 아, 진짜 그렇습니다. 이해가 되면 내가 이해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해시켜 주셨구나 이렇게 해서 더욱더 감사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이고 참 말씀도 잘하셔서. 성서를 다른 책처럼 알려고 하면 아무리 위대한 학자라도 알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해시켜 주시면 아무리 무지한 사람이라도 능히 알 수 있다. 이것은, 이것이 성서가 성서인 이유다. 성서는 지식 이상의 지식으로라야 이해할 수 있는 책이다. 천구백구 년 유월. 역사와 성서. 나는 사람에 대하여 더 이상 알려고 하지 않는다. <laughs> 나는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잘 안다. 그는 죄인이다. 독사의 자식이다. 즐겨 악을 행하는 자이다. 귀족이 그렇다. 평민이 그렇다. 백인이 그렇다. 황인이 그렇다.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로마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인간의 역사와 신문은 이 사실을 전하고도 남음이 있다. 나는 더 이상 사람에 대하여 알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이제부터는 하나님에 대하여 알려고 한다. 그 사랑과 그의 의, 그 긍휼과 그 은혜, 그 인내와 그 관용, 나는 이제부터 이러한 사실에 대하여 알려고 한다. 나는 이제 역사를 떠나 성서에 가려 한다. 인류의 죄악의 기록인 역사를 떠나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성서에 가려 한다. 천구백구 년 칠월. 가을과 성서. 가을이 왔다. 나는 성서로 돌아가리라. 땅의 책이 아닌 하늘의 책인 성서로 돌아가리라. 육의 책이 아닌 영의 책인 성서로 돌아가리라. 교회의 책이 아닌 인류의 책인 성서로 돌아가리라. 자유의 정신으로 이에 돌아가리라. 학자의 태도로 이에 돌아가리라. 그리하여 하나님과 자유와 영생에 대하여 더 깊이 알고 싶다. 천구백구 년 구월. 성서와 그리스도. 성서는 도덕의 책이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다. 그리스도는 도덕의 선생이 아니다. 인류의 구주다. 이 사실은 몇 번이든 되풀이해 말할 필요가 있다. 이 사실을 모르고는 성서도 그리스도도 전혀 모르기 때문이다. 아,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그리스도는 인류의 구주지 선생이 아니다. 이거를 좀 몇 번이든 되풀이해서 스스로에게도 말해서 신앙을 계속 다지고 또 여러 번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천구백십 년 칠월에 쓰셨어요. 성서와 계시. 성서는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사람이 쓴 책임은 명백하다. 계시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가운데 결점이 없을 수 없다. 그러나 계시 받은 사람이 쓴 책이기 때문에 그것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 성서는 하나님이 보내신 편지가 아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들은 자가 그것을 우리에게 전하려고 쓴 책이다. 성서의 진가와 그 불완전은 이렇게 해명될 수 있다. 천구백십 년 칠월. 택함 받은 실증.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 내가 참으로 하나님께 선택되었다는 사실을. <laughs> 진짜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참 우찌무라 선생님의 그 질문은 우리 평범한 인간들이 했던 모든 질문을 했고 우리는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을 그런 엄두를 안 내고 그냥 넘어간 것들을 우찌무라 선생님은 그걸 다 찾아낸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다시 읽을게요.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 내가 참으로 하나님께 선택되었다는 사실을. 그렇다. 이것으로 안다. 곧 내가 깊은 흥미로 성서를 읽을 수 있게 된 것으로 나는 참으로 하나님께 선택되었음을 안다. 아, 소름. <laughs> 아, 너무 기뻐요. 음, 이러, 이렇게 확신을 주시니 너무 기쁩니다. 기독교 문학이 아니라 또 성서의 해석이 아니라 성서가 참으로 내 책이 되고 나서부터 나는 내 신앙의 확실함을 안다. 성서는 하나님의 책이다. 이 책에 매여 나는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안다. 성서의 사람이 된 자는 복 있는 사람이다. 천구백십 년 팔월. 저도 막 성서 읽고 있어서 갑자기 막 복 있는 사람인 것 같이 막 위로가 돼서 우찌무라 선생님이 참 저를 위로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성서 연구의 범위, 성서의 연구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연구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연구다. 사람의 연구다. 우주의 연구다. 인생의 연구다. 과학의 연구다. 역사의 연구다. 시가와 미술의 연구다. 하나님과 만유에 관한 모든 연구다. 성서의 연구가 이것 이하라면 우리는 오늘 당장 이를 포기하려 한다. 성서 연구는 교세 확장을 위한 교회의 수단이 아니다. 천구백십 년 십이월. 위대한 성서. 성서는 아무리 보아도 나 이상의 책이다. 내가 이 책을 소화하려고 부딪혀 보아도 이를 소화할 수 없고 오히려 이해, 이에 소화되고 만다. 나의 성서 주해란 성서에 관한 나의 주해가 아니라 나에 관한 성서의 해석이다. 곧 나에 관한 성서의 판결이다. 내가 성서를 알고 싶어 이를 폈지만 결국은 성서에 설복당한다. 나는 성서를 펼 때 히말라야 산을 향해 서 있는 듯한 느낌이다. 이를 탐구할 수 없으며 마침내 압도당하고 만다. 위대하도다 성서. 천구백십일 년 일월. 아, 나에 관한 성서의 해석을 알려고 내가 성서를 읽는 것이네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신 우리 우찌무라 선생님. 사복음서. 예수는, 아, 예수를 아브라함의 후손인 다윗의 후손, 곧 유대인의 왕으로 본 것이 마태복음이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그의 권능의 실현, 곧 로마인의 이상으로 본 것이 마가복음이다. 그를 하나님의 아들인 아담의 아들, 곧 인류의 왕으로 본 것이 누가복음이다. 누가복음 삼 장 삼십칠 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를 말씀, 곧 우주의 진리로 본 것이 요한복음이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로마 천주교회는 마태복음으로서 일어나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으로 베드로의 복음인 마가복음으로서 유지된다. 신교 여러 교회는 바울의 복음인 누가복음으로서 일어났다. 그리고 이제 무교회 또는 초교회는 요한복음으로서 일어나고 있다. 요한복음은 확실히 이십 세기 이후의 복음이다. 이 복음의 이상이 실현되는 때에는 로마 교회도 없으며 신교 여러 교회도 없다. 그때 하나님은 교리로서가 아니라 사랑으로서 나타내신다. 사랑이 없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시어 불신자로 인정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 그 형제를 사랑하라고 가르치시어 사람을 사랑하는 자만이 신자로 받아들여진다. 천구백십일 년 유월. 아, 어마어마하신 내용입니다. 성서를 가르치라. 성서를 가르치라. 성서를 배우라. 성서를 가르쳐야 홀로 서는 자는 신자를 만들 수 있다. 성서를 배워야 교회는 넘어지더라도 홀로 서서 넘어지지 않는 굳센 신앙을 기를 수가 있다. 성서는 신앙의 근본이다. 그 생명이다. 성서를 중심으로 하지 않는 종교적 사업은 언제 무너질지 알 수 없다. 성서와 친한 신자는 하나님을 떠나려야 떠날 수 없다. 그 기초를 든든하게 성서 위에 세워야만 비가 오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을 치더라도 그의 신앙은 넘어지지 않는다. 교회가 신자를 붙들어 매려 해도 소용이 없다. 목사의 인격도 신자의 신앙을 영구히 붙들 수 없다. 성서를 가르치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를 가르치라. 천구백십이 년 십일월. 성서 본위. 성서 본위. 나는 기독교를 알려 하지 않는다. 성서를 알려 한다. 그 마태복음을 알려 한다. 누가복음을 알려 한다. 요한복음을 알려 한다. 로마서를 알려 한다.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알려 한다. 갈라디아서를 알려 한다. 히브리서를 알려 한다. 계시록을 알려 한다. 먼저 기독교를 알고 성서를 아는 것이 아니라 성서를 알고 기독교를 아는 것이다.
나의 기독교 연구는 성서 본위다. 시작이 성서요, 중간이 성서다. 그리고 나중이 또한 성서다. 성서다. 나는 성서 밖의 기독교를 구원하지 않는다. 천구백십삼 년 시월. 유일한 책. 성서의 한 책을 아는 것은 깊은 철학을 아는 것보다 유익하다. 성서의 한 장을 아는 것은 위대한 저술을 아는 것보다 유익하다. 성서의 한 절을 아는 것은 위대한 논문을 아는 것보다 유익하다. 우리의 정력과 시간을 통틀어 성서 이해에 바쳐도 유익만 있고 손실은 없다. 엄청나게 많은 철학과 저서와 논증은 티끌 속에 묻어버린 채 거기에 한평생 눈을 돌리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손실은 적을 것이다. 배워야 하고 연구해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성서뿐이다. 천구백십삼 년 시월. 산과 성서. 산에 들어가지 않고는 산을 알 수 없다. 먼 경치를 바라보고도 그 빼어난 경관을 즐길 수 있겠지만 산 그것을 알 수는 없다. 이와 같이 성서에 들어가지 않고는 성서를 알 수 없다. 멀리 비평하는 입장에서 바라보고 그 장하고 아름다움을 감탄할 수 있으리라. 그러나 성서 그것을 알 수는 없다. 성서에 들어가 성서를 보라. 가는 곳마다 금광, 은광이다. 바위는 보석으로 아로 새겨져 있고 언덕은 비단수로 물들어 있다. 생명의 강이 그 복판에 흐르고 희망의 바다가 그 언덕을 씻는다. 정의의 도시가 정연하다. 진리의 동산이 있어 꽃은 향기롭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지어 관리하시는 우주의 대공원이다. 이 가운데서 노닐면 백년의 생명도 길지 않으며 독신의 생활도 쓸쓸하지 않다. 성서에 들어가 성서와 친해지면 현세에 살면서도 천국에서 노니는 느낌이다. 천구백십삼 년 시월. 얼마나 깊이 들어가 있으면 이럴까요? 아, 진짜 노년도 아, 대단합니다. 노년도 독신도 노년도 독신도 쓸쓸하지도 않고 생명도 길지도 않고 아, 진짜 이 정도 어, 수준의 경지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 스스로에게 <laughs> 생깁니다. 들으시는 분들도 반드시 성서 안에서 이렇게 많은 은혜를 느끼고 어, 경험하셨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듭니다.
성서의 열쇠. 구약은 신약으로서 해석하라. 신약은 로마서로서 해석하라. 로마서는 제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로 해석하라. 하나님의 계시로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를 알아낸 사람은 성서 전체를 알 수 있는 값진 열쇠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람이라고 나는 믿는다. 천구백십사 년 십일월. 무죄. 괄호 열고 시인 코울리지가 괄호 닫고. 시인 코울리지가 한 말이 있다. 이르기를 시는 아름다운 사상을 아름다운 말로써 표현한 것이다 라고. 사실이다. 아름다운 사상은 저절로 아름다운 말로써 나타난다. 예수와 같이 아름다운 사상으로서 차고 넘쳤던 사람의 말은 그 한마디 한마디가 위대한 시였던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런 면에서 성서는 최대의 시집이다. 예수, 바울, 요한, 이사야, 예레미야 이분들보다 나은 시인은 없다. 아직 이사야의 예언을 연구한 적이 없는 사람은 시를 말할 자격이 없다. 신인의 말처럼 장엄하고 아름다운 말은 없다. 신인은 신의 사람, 신인의 말처럼 장엄, 장엄하고 아름다운 말은 없다. 천구백이십이 년 유월. 또 무죄, 괄호 열고 성서는 읽지 않으면 괄호 닫고. 성서는 읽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성서만 읽어서는 안 된다. 성서와 함께 철학, 과학, 문학, 역사서를 읽으라. 성서만 읽으면 성서광이 될 염려가 있다. 이것은 가장 나쁜 정신병이다. 아이고 어떡해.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지질학과 창세기. 비교해부학 및 고생학의 원조로 알려진 프랑스의 대학자 쿠베가 말했다. 이집트의 사람의 모든 지식으로 양육받아 그의 시대를 초월하여 모세는 우주 창조관을 후세에 남겼다. 그 정확성은 놀랄만한 방법으로서 날마다 증명된다. 생물이 차례로 지어진 순서를 나타내는 데 있어 근대 지질학의 연구는 창세기의 기사와 <clears throat> 매우 일치한다. 천구백이십육 년 오월. 잠깐 물 좀 마시고.
죄송합니다. 로마서와 복음서. 로마서를 떠나 복음서에 들어간다. 마치 인조의 대공원을 떠나 자연의 숲으로 들어가는 느낌이다. 바울이 위대하다고 하지만 분투와 노력의 사람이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천성의 성자다. 로마서를 읽으면 증류수를 마신 느낌이다. 복음서를 읽으면 바위 틈에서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는 상쾌함을 느낀다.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어떻게 로마서를 읽으면 증류수를, 복음서를 읽으면 바위 틈의 샘물을, 이런 표현들을 써서 이렇게 그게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는지를 조금 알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으세요. 이분은 진짜. 아, 잘해 잘해 진짜. 예수에게는 의론이 없다. 향기가 있다. 신학이 없다. 거스를 수 없는 감화가 있다. 왜 그런지 모르지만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의 언행을 읽으면 나 스스로 그에게 동화됨을 느낀다. 이상한 분이다. 이상한 책이다. Inspiration이라고 하는 수밖에 없는, 어, inspiration이라고 하는 수밖에 표현할 길이 없다. 교리나 신조를 캐고 교리나 신조를 캐고 드는 일 따위는 지엽적인 일이다. 복음서의 예수에 접하고 나면 예수처럼 된다. 교회 의식, 신학, 신조 따위는 전혀 쓸데없이 되고 독수리가 햇빛에 끌려 날개를 펼쳐 하늘로 치솟듯이 나도 지상과 나를 잊어버리고 청순한 하늘로 끌려 올라감을 느낀다. 천구백이십이 년 십이월. 성서의 단일성. 성서는 문집인가 아니면 한 책인가? 문집이라고 근대 비평은 말한다. 한 책이라고 크리스천의 체험은 말한다. 크리스천에게 있어 성서는 단일서이다. 마치 셰익스피어의 햄릿, 단테의 신곡이 단일서인 것과 같다. 성서의 기자는 오직 한 분이다. 곧 하나님 자신이다. 따라서 그 주제는 하나다. 그 정신은 하나다. 전하는 진리는 하나다. 성서는 하나의 우주다. 차이 속의 일치다. 부조화 속의 조화다. 불완전 속의 완전이다. 성서를 그저 읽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대로 살아본 사람은 그것이 확실히 하나의 책임을 안다. 소위 정통교회가 내세우는 교리를 따르지 않더라도 실생활의 체험의 이치가 가르치는 바에 따라 그는 그것이 단일서임을 믿게 된다.
성서는 완전한 하나님의 책이다. 여기에는 한마디도 보탤 수도 뺄 수도 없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천구백이십 년 오월에 쓰셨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성서 이 성서에 대해서 두 번째 녹음을 마쳤습니다. 아, 진짜 inspiration을 성서에서 받으셔서 우리에게 또 inspiration을 주시는 우찌무라 간조 선생의 깨달음이십니다. 함께 기도하고 reading 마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성서에 대해서 오늘 읽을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게을러지고 피곤하고 꾀가 나고 일이 바쁘고 여러 가지 핑계가 있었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 용기를 주시고 또 시간을 내라고 어, push를 좀 하셔서 어, 다시 또 힘을 내서 이렇게 reading을 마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reading을 듣는 한 분의 영혼이라도 단 한 사람의 신앙이라도 이 책의, 이 책의 내용, 제가 앞으로 열 권을 다 읽더라도 단 한 사람의 신앙이 움직일 수 있다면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서 무엇은, 무엇인가 주를 위해서 하라라고 하신 그 사명을 다 한 것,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행복한 마음이 듭니다. 주님, 이 reading에 함께하여 주시어서 어, 제가 잘 읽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피곤치 않게 붙잡아 주시옵시고 근무를 할 때나 집안일을 할 때나 여러 가지 일들에 어, 바쁠 때에도 이 reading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열심히 낼 수, 열심을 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